오늘은 폐실 업종이, 폐실 쪽이 어딥니까?
네, 오늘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팹니다.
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컨텐츠입니다.
네.
미디어 컨텐츠, 뭐 엔터 미디어 컨텐츠.
네, 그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저거 보니까,
그래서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를 사실은 이렇게 저는 이제 넷플릭스를 시청을 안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못 봤었습니다.
보셨나 봐요? 네.
근데 이제 시장이 반응을 오징어 게임에 하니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좀 많이 찾아보기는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제 어느 정도 스토리 라인은 대부분 다 이제 제가 찾아보기는 했고요. 내용을 봤을 때 미장센이 굉장히 훌륭한 뭐 드라마인 것 같아요. 재미도 있고, 뭐, 그러니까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뭐랄까 요소에 대해서 상당히 좀 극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본다면 만약에 한 5년 전에 이 드라마가 나왔다면 흥행했을까는 좀 갸우뚱한데, 최근의 트렌드를 본다면 충분히 흥행 요소를 많이 갖고 있다, 이게 말씀드리고 싶고, 오징어 게임 처음에 나왔을 때 관심을 못 가지다가 이제 워낙 이제 반응을 하니까 제가 봤더니 넷플릭스에서 어쨌든 뭐 1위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globally 흥행을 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겁니다.
미장센이 뭐예요?
지금 넷플릭스가 그 공급하고 있는 나라 중에 딱 세 나라 빼고 다른 나라들 모두 다 1위를 하고 있거든요. 엄청난 흥행이라 볼 수 있겠죠. 기존에 그렇죠.
오징어 게임이, 네.
기존에 그 아시아에서는 뭐 우리나라 드라마가 넷플릭스에서 1위를 한 적은 있는데요. 글로벌에서 딱 세 나라 빼고 지금 globally 1위를 하고 있는 것은 이례적이고, 넷플릭스 CEO가 말하기를 넷플릭스 역사상 드라마 가운데 아마 최고의 작품이 될 거라고 인정할 정도로 지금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열풍적인 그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 보면은 우리가 이제 거기에 나오는 뭐 그 달고나 관련된 부분도 있다든지 그런 것들도 지금 인터넷에서 달고나 관련된 제품이 엄청나게 불티나게 10배 정도 가격에 팔리고 있고, 그 이정재 씨가 뭐 입었던 뭐 그건지 모르겠습니다만 티셔츠가 녹색 그 티셔츠가 굉장히 비싸게 팔리고 있고요. 뭐 충격적으로 지금 본다면 그 중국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가 지금 드라마가 아예 방송이 안 되거든요. 넷플릭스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거기가 11억 view 이상 지금 되고 있어서 불법 다운로드를 포함해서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금 중국에서 이제 한국 관련된 컨텐츠나 그 아주 예쁜 남자가 나오는 뭐 한국 드라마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막고는 있는데, 지금 불법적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자막에 들어가 있는 컨텐츠를 11억 view나 지금 봤다는 것은 엄청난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오징어 게임에 대한 컨텐츠가 상당히 좋은 반응을 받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추후에 계속적으로 K 컨텐츠가 상당히 좋은 흐름에서 갈 수 있는데, 그러면 과연 오징어 게임이 이렇게 만들어낸 것들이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한번 본다면, 실질적으로 뭐 오징어 게임 말고도 해외 쪽에서 사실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그쪽에서 만들어진 드라마들이 사실 1위를 많이 한, 뭐 한국 드라마 말고 1위 하는 그 해외에서 만들어진 드라마 많잖아요. 근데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왜 그게 상당히 그 오징어 게임이 1위가 된 게 중요하냐면 결국 넷플릭스의 수익성입니다.
네. 음, 음,
그게 왜 그런가 하면 그 오징어 게임의 1회당 드라마 제작비가 22억입니다.
네.
22억인데 이게 우리나라 드라마 제작 환경상으로 본다면 역사적으로 한 네 번째 정도에 들어가는 굉장히 우리나라 드라마 제작의 환경에서는 굉장히 대작인 상황입니다.
음.
그런데 지금 그 해외 쪽에서 만들어진 뭐 영드라든지 미드라든지 이런 쪽에서 해외 드라마가 넷플릭스 쪽에서 1위를 했던 드라마들의 대부분 평균적인 그 편당 제작비가 거의 140억 됩니다.
아, 이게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좋은 거구나, 이게.
네네네. 그러니까 1위를 하는데 한국 드라마가 22억인데 우리나라 감독 입장에서는 와, 이 정도 지원해주면 엄청나게 지원을 많이 받기 때문에 본인들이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영드나 미드 같은 경우에 1위를 했던 그런 드라마들이 대부분 다 편당 140억 정도 나오기 때문에 지원비가 엄청나게 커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비하면 가성비가 거의 뭐 5분의 1, 7, 6분의 1, 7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지원 조금만 해줘도 이런 가성비 좋은 뭐 1위의 드라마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컨텐츠를 결국은 한국 K 드라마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게요. 음,
근데 22억짜리를 만약에 편당 22억 하던 거를 편당 30억, 40억 정도 한다고 해서 넷플릭스가 안 살까요?
음,
투자를 하겠죠.
그렇죠.
영드나 미드가 140억씩 하는데 편당 20억, 30억, 40억 한다고 해서, 근데 22억도 한국 감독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지원을 많이 받는 입장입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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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굉장히 잘 만들 수 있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뭐 40억 정도 간다고 더블로 간다고 해서 뭐 넷플릭스에서는 좋은 컨텐츠가 나온다면 충분히 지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국내 컨텐츠 관련된 부분들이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디즈니 플러스도 11월 달에 이제는 진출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HBO 맥스도 들어오죠. 그 다음에 애플 TV 플러스도 들어옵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서 신규 컨텐츠를 지금 할 수 있는 OTT 업체들이 막 들어오는데, 이런 OTT 업체들이 과연 한국 드라마를 사지 않을까? 지원을 하지 않을까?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에 그 오징어 게임이 글로벌 1위를 하고 있다는 이 점은 실질적으로 하나의 드라마로 끝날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한국의 엔터나 컨텐츠 문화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이제는 본격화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이 투자가 이제 시작에 불과한 어떤 큰 서막에 접어들었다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이 컨텐츠라든지 이런 엔터 컨텐츠 미디어 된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은 부분을 충분히 이제 시작이 됐다 볼 수 있겠고, 뭐 좀 이제 곁들여서 본다면 이제 지금 말씀을 이제 연이어서 드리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지금 뭐 기획사들, 그러니까 하이브를 포함한 엔터 기획사 3사도 결국은 전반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좀 이제 오픈이 된다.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좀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획 그 이제 4사, 하이브, 뭐 JYP, 그다음에 뭐 SM, 뭐 YG 포함해서 이쪽도 물론 보셔야 되고요. 또한 엔터사, 일반적인 드라마 제작사라는 이런 쪽도 상당히 지금 보셔야 되는 국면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박근형의 스토리가 있는 주식. 네. 이번 주도 주제를 하나 잡아서 이제 패는 건데요. 네. 엔터 콘텐츠 업종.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이 불고 온 이 바람이 거기서 이제 오징어 게임 하나로 끝날 문제는 아니고 뭔가 좀, 나뭇잎 하나가, 질 때 가을이 오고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보면 태풍이 오는 것처럼 큰 변화의 물결로 본다 이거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예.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섹터를 나눠서 종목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뭐 오징어 게임 얘기도 그게 먼저 됐으니까 콘텐츠 쪽으로 그러면 경쟁력 있는 그 업체들은 어디냐? 예, 콘텐츠 관련해서 콘텐츠나 그 다음에 이제 엔터 좀 나눠서 얘기할게요. 예, 콘텐츠 쪽에서 좀 좋게 보시는 기업들 얘기해 주십시오.
네네. 아, 네. 사실 뭐 순서는 제가 기획사를 먼저 했지만 일단 컨텐츠를 먼저 물어보시니까 그럼 컨텐츠 쪽으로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예.
그 오징어 게임 관련된 부분은 제가 이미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
음.
넷플릭스 인기 시즌제 드라마의 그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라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1위를 차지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 드라마 부분에서 1위를 제치고 이제 오징어 게임이 결국 1위를 하고 있는데 지금 확장성 관련해서는 이제 one IP multi use가 이제 성공이 가능할 것 같고 시즌 2도 지금 이제 기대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굿즈 관련해서도 미국에서 10배 정도 가량 지금 판매되고 있다는 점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실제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아마 오징어 게임은 시즌 3까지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점쳐지고 있는데 오징어 게임 드라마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거기에 이병헌 씨가 나오거든요.
음.
이병헌 씨가 이제 공유도 나옵니다. 공유 씨도 나옵니다만 공유 씨는 아주 단기적으로 좀 나오시는 것 같고 그 이병헌 씨가 거기에 나오는데 공유 씨는 아마 카메오가 아마 도가니를 그 지금 오징어 게임 감독님께서 연출했기 때문에 아마 공유 씨가 카메오로 좀 나오시는 것 같고요.
네. 음.
이병헌 씨가 상당히 그 몇 카트 나오지는 않지만 그 오징어 게임에 아주 중요한 역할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시즌제에서 지금 이야기가 되는 게 시즌 2에서 이제 아마 이병헌 씨에 대한 스토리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아주 조심스럽게 추정을 하는 것 같고, 이병헌 씨가 맡은 역할에 대한 더 주목이 되면서 시즌 3에서는 아마 이정재 씨와 이병헌 씨가 상당히 좀 대결하는 구도로 시즌 3까지 간다.
음. 음.
뭐 이런 전체적인 흐름이 이야기가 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좀 재밌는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시즌제가 될 가능성이 높게 이야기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11월 12일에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한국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LG U 플러스를 통해서 IPTV를 가고 KT는 모바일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지금 한국 오리지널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연말에는 너와 나의 경찰 수업이 이제 뉴에서 제작될 것이고요. 내년에는 이제 에이스 팩토리가 제작되면서 그리드라는 드라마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뉴가 또 제작하는 무빙이라는 작품이 이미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OTT는 흑자 전환을 위해서 이제 신흥국에서 최대한 많은 구독자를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최근에 넷플릭스가 상당히 그 코로나 사태가 좀 잠잠해지면서 넷플릭스 주가가 다시 좀 빠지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오징어 게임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주가가 다시 52주 신고가를 뚫고 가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넷플릭스가 다시 올라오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말씀드렸던 디즈니 플러스 이외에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HBO 맥스라든지 그 다음에 애플 TV 플러스 같은 경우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관련된 OTT 사업자가 국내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결국 컨텐츠 확보에 뭐 사월이 걸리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 드라마의 가성비가 해외 영드나 미드에 비해서는 뭐 거의 뭐 5분의 1 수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 제작사의 직접적인 수혜가 상당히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점쳐집니다. 넷플릭스가 이번에 오징어 게임 흥행 때문에 발표를 한 게 있는데요. 올해 한국 컨텐츠 투자액을 5,500억으로 전년 대비 65% 늘릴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재밌냐면 넷플릭스 연간 컨텐츠 투자 금액의 2.8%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컨텐츠 투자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가성비를 포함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연간 컨텐츠 예산의 넷플릭스의 2.8%에 불과하기 때문에 K-드라마 관련된 투자는 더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따라 전체적으로 지금 그 넷플릭스 한국 결제를 본다면 한국 결제액만 넷플릭스 수준에서는 1조 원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5,500억 투자는 여전히 아주 미미한 수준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한국 컨텐츠에 대한 투자가 넷플릭스도 투자가 될 것이고요. 그래도 디즈니라든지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HBO 맥스라든지 그다음에 애플 TV 플러스도 역시나 오리지널 드라마를 한국에서 만들 가능성이 크다 보는데, 결국 최근에 이제 가장 핵심적으로 주가가 오른 것은 여러 가지 종목도 많지만 제이콘텐트리가 제일 주가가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적자이지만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자회사가 여러 가지 드라마를 잘 만들었잖아요. 자회사가 만들었기 때문에 제이콘텐트리가 일단은 큰 종목 중에서는 스튜디오 드래곤은 좀 무난한데 제이콘텐트리가 눈에 띄게 올라오는데, 제이콘텐트리는 또 극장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오늘인가요?
네.
어제인가요? 지금 007 이제 시리즈가 다시 개봉을 했지 않습니까? 나름 굉장히 좋은 이제 반응을 받고 있고 극장 개봉이 계속적으로 됩니다. 듀운이라는 영화도 굉장히 기대작인데 하반기에 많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한국 영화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마블 시리즈에 관련된 부분도 이터널스 같은 경우도 또 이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없어서 못 봤지 이제 컨텐츠가 실리면 극장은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이콘텐트리가 상당히 조금 움직임이 좋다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SBS 같은 경우는 valuation이 상당히 너무 쌉니다. 한 PER 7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올해 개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영업이익단이 한 1,400억 정도 보수적으로 봐도 나올 것 같고요. 연결 기준으로는 최소한 2,000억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아직은 그에 비해서 너무 싸다는 거고, SBS가 이러한 과정에서 과연 주가 부분의 PER 7배 받아도 되는 것이냐 봤을 때 너무 싸게 거래되고 있다는 점에서 SBS도 좀 보셔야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이제 넷플릭스와 장기 공급 계약을 맺지 않은 회사, 그러니까 넷플릭스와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다면 이제 지원금이 상당히 조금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원금 규모가 기대치에 비해서 좀 적을 수 있는데, 넷플릭스와 장기 공급 계약을 맺지 않은 그 드라마 제작사 중에서 실질적으로 새롭게 이제 넷플릭스와 공급 계약을 맺거나 아니면 디즈니라든지 그다음에 HBO, 그다음에 애플 TV와 새롭게 지금 공급 계약을 맺을 수 있다면 기존보다는 좀 더 나은 조건으로 많은 자금을 투자를 받을 수 있는 드라마 제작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와 장기 공급 계약을 맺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조금 공급 계약이 자유로운 종목들이 좀 더 좋을 수 있다는 점에서는 대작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는 A스토리라든지 뉴, 그 다음에 삼화 네트워크스 이런 종목들도 상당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넷플릭스가 쏘아 올린 공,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는 결국 이제 드라마 제작사인 거죠.
네.
국내에 이제 드라마 제작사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SBS도 많이 올라왔어요. 주가 그죠?
그렇죠.
SBS, 제이콘텐트리, 그 다음에 조금 중형급, 중소형급 그 제작사 가운데서는 에이스토리, 뉴, 삼화 네트워크스를 말씀을 해주셨고요. 콘텐츠, 드라마 제작 쪽 얘기했고, 그쪽에서 시작해서 이제 어제 오늘 바람들이 다시 엔터 업종으로 콘셉트 재개하면서 이쪽으로 지금 확 붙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엔터 업종도 분석을 좀 해볼까요?
네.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오프라인 콘서트를 이제는 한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우리가 그 미국 뭐 메이저리그라든지 그다음에 우리가 손흥민 선수 경기를 보면 영국이나 이쪽은 아예 마스크 안 쓰고 그 관중이 뭐 6만 명 넘게 들어왔는데 아예 그냥 마스크를 안 쓰고 있잖아요.
그러게 거긴 뭐 코로나 아닌 것 같아, 뭐. 네.
지난 경기 때 괜히 박서준 씨가 그 손흥민 선수 경기 때 잡혀가지고 그 손흥민 선수 경기장에 갔는데 박서준 씨가 카메라에 잡혔어요.
예, 예.
카메라 잡혔는데 마스크 안 끼고 있으니까 댓글들이 왜 마스크 안 끼냐 뭐 그래서 괜히 어줍지 않게 박서준 씨가 욕 들어먹고 뭐 그랬다고 하는데 그쪽은 아예 안 낍니다 지금.
어. 음. 음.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이제 다른 직원분이 최근에 이제 그 자녀분 이슈가 있어갖고 미국을 지난주에 갔다 왔는데 뭐 끼든 안 끼든 상관없고 그냥 다닌대요.
음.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면 뭐 미주나 유럽 쪽은 지금 마스크를 안 끼고 이제는 with 코로나 거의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 이제 오프라인 콘서트가 지금 소식이 정해졌습니다.
음.
특히 이제 북미 쪽은 이제 콘서트 관련돼서 확정이 됐는데요.
실제 지금 보면은 뭐 하이브 소속의 BTS가 11월부터 미국 이제 캘리포니아주를 시작으로 이제 본격화됐는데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부터 지금 미국에서는 소규모 공연이 이미 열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확정된 그 아티스트를 본다면 그 지금 봤을 땐 저스틴 비버, 그리고 빌리 아일리시, 그리고 엘튼 존 이런 유명 아티스트가 이미 확정적으로 지금 북미 대규모 콘서트가 2022년도까지 확정이 다 돼 있죠. 그리고 특히 이제 눈에 띄는 것은 티켓 판매 가격인데 가장 낮은 티켓 가격 기준 저스틴 비버는 가장 낮은 티켓 가격이 109달러. 근데 BTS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낮은 티켓 가격이 215달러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비싸대요.
거의 더블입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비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주가가 지금 최근에 움직이려면 이런 reopening 관련해서 가격 증가성이 얼마나 있느냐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reopening이 됐는데 그 reopening일 때 가격 증가를 할 수 있는 업종, 이 종목이 결국 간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콘서트 관련된 이 가격이, 티켓 가격이, 그리고 이제 뭐 조금 번외지만 여행사 같은 경우도 가격이 비싸다 막 갈 거예요. 기존에 우리가 뭐 패키지 가격이 150만 원짜리였다면 200만 원, 250만 원 패키지 가격이라고 해서 안 갈까요? 저는 초기에 폭발적으로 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가격 증가가 되는 종목들은 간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뭐 항공주도 뭐 티켓 가격이 올라도 아마 최근에 뭐 유가가 올라서 또 어떤 뭐 reopening 관련해서 티켓 가격 올려도 아마 해외 항공은 전 될 것 같아요. 뭐 굉장히 많이 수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 증가가 되는 쪽이 상당히 중요한 주가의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러한 기획사들의 티켓 가격이 인상되면서 가격 증가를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넘치는 수요에 관련된 대면 공연이라서 아마 티켓 가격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북미뿐만 아니라 이제 나아가서 글로벌 오프라인 관련된 무대도 계속적으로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콘서트 실적은 기존의 콘서트, 오프라인 콘서트를 했던 코로나 이전보다 30% 이상은 실적이 올라올 거다 저는 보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지금 그러면 오프라인 공연이 시작된다면 온라인 기술이 썩어 문드러질 건가? 네, 그것도 아니잖아요.
네.
온라인이 같이 갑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충분히 온라인에서 기술력을 가지고 온라인 기술만 가지고도 지금 이제 실적을 냈기 때문에 오프라인, 온라인 공이 똑같이 올라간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양수로 가는 거죠.
양수겸자로 가는 거죠.
그래서 특정한 종목, 특정한 어떤 나라, 특정한 곳에서 오프라인 공연을 하겠지만 덧붙여서 다른 나라에서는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 공연을, 실시간 공연을 다시 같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티켓 파워는 훨씬 더 양수겹장으로 간다는 것에서는 결국은 실적이 올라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네.
결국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일본에는 도쿄돔, 그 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는 고척돔 같은 시그니처 공연이 시작된다면 현지에서는 오프라인 공연을 팔고, 그 다음에 현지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는 온라인 공연을 대체하면서 상당히 티켓 판매를 상당히 많이 할 수 있다. 이래서 플랫폼을 통한 동시 방영 콘서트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에서 아마 객단 단가라든지 매출 규모가 상당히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그러면 이제 BTS가 나가느냐? 이건 또 아닙니다. 지금 뭐 확언할 수는 없지만 저희가 가능성이 높은 아티스트를 본다면 그 미국의 스포츠 티켓을 판매하는 전문 사이트인 마켓플레이스인 비비드 시트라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 내년에 공식적으로 오프라인 콘서트를 할 수 있는 아티스트를 좀 추려봤는데요. 미국 콘서트 투어의 가능성을 평가하면서 네 가지 단계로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highly unlikely, 이게 이제 가장 낮은 단계, highly unlikely. 그러니까 아주 높게 봤을 때 잘 안 될 것 같다. 못할 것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possible, 뭐 가능성이 좀 있다. 세 번째 단계로는 likely, 좀 더 가능성이 높고요. 네 번째 가장 높은 단계가 highly likely, 그러니까 가장 높은 단계이죠. 그래서 순으로 가능성을 매겼는데 아시아 중에서 highly likely로 가장 높은 단계로 평가받는 아티스트는 지금 BTS, 그 다음에 블랙핑크, 예, 그 다음에 TXT, 이 세 개를 이야기를 했거든요.
블랙핑크.
그러니까 결국은 뭐 블랙핑크는 이제 또 다른 기획사이고요. TXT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예, 그렇죠.
TXT는 하이브잖아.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렇다 해도 SM은 또 공연이 상당히 좀 강화된, 특화된 기획사입니다.
네.
기획사 중에서 SM은 굉장히 공연을 잘하는 회사거든요. 그리고 SM 같은 경우도 지금 봤을 땐 디어유에 대한 이슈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예, 주가가 또 올라가는 부분이 이제 상장 이슈도까지 있기 때문에 SM도 상당히 좋고요.
플랫폼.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엔터 업종은 실적이나 펀더멘탈, 그 다음에 플랫폼 사업 확장에 대한 re-rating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 모멘텀까지 공유를 한다면 결국은 최근에 이제 주가가 뭐 하이브가 뭐 조금 올라가다 빠지긴 했습니다만 하이브를 필두로 해서 그 기획사, 사사가 공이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는 뭐 어느 것 하나가 좀 빠지긴 좀 어려워요. 근데 이제 최근에 뭐 BTS뿐만 아니라 블랙핑크 같은 경우가 좀 핫하잖아요.
리사. 네.
네, 리사도 핫하고 그 다음에 지금 뉴욕 맨하탄 거리 뭐 이쪽 가보면 아시아계 백인이 아니라 아시아계의 모델이 캘빈 클라인 속옷 광고를 아주 크게 뭐 대문짝만하게 붙여놓은 게 이번에 뭐 블랙핑크의 모 가수가 이제 붙였죠.
그러게요. 네. 네.
그래서 그 가수가 백인이 아닌 캘빈 클라인 속옷 광고 모델이다. 근데 그걸 뭐 대문짝하게 한 벽에다가 건물에 칠했다? 뭐 사진을 붙였다. 이게 그 미국 사회에서는 아주 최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블랙핑크의 인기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그 외에도 뭐 지금 국내 남자 아티스트로 상당히 좀 올라오고 있고, 스트레이키즈 같은 경우도 지금 뭐 JYP도 상당히 나쁘지 않거든요. 이런 부분도 봤을 때는 기획사들의 전반적인 흐름은 좀 긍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그리고 reopening 하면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최근에 뭐 성장을 구가하는 섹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에 따라서 아마 컨텐츠를 포함한 기획사까지 엔터테인 업종 전반적으로 흐름은 상당히 좀 좋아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박근형의 스토리가 있는 주식은 엔터 콘텐츠 업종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이제 조금 박근형 차장님을 조여 들어가야죠, 우리가. <laughs> 일단 아까 먼저 얘기한 컨텐츠 쪽인데 종목을 쭉 얘기하시면서 제이콘텐트리, SBS 대형사 가운데, 그 다음에 중소형사는 에이스토리, 뉴, 삼화네트웍스 5개 종목을 얘기를 하셨는데 다 눈여겨보고요. 근데 한 두 개만 거기서 조금 더 압축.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valuation 매력도는 SBS가 상당히 싸죠.
개인적인 선호를 여쭤보는. 네. 아, 이렇게 올라왔는데도?
PER, 그럼요. 지금 SBS 같은 경우는 지금 올라왔는데도 PER이 7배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싸고요. 티빙 관련된 이슈도 있고 하기 때문에 글쎄요. 뭐 SBS 같은 경우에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스튜디오 S 같은 경우도 스튜디오 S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주목을 또 하반기에 받을 것 같고요.
거의 더블 올라오는데 주가는.
IPO 이슈도 또 있거든요. 그래서 multiple도 싸고, 그다음에 이제 자회사 관련된 이슈도 남아있고, 그래서 좀 부담이 없는 상황 같고요. 실적도 굉장히 뭐 너무 좋을 수밖에 없으면, 그리고 SBS가 또 드라마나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조금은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신경을 또 많이 쓰고 있는데, 아무튼 제 컨텐츠는 어쨌든 적자 회사잖아요. 적자 회사인데 모멘텀을 갖고 주가가 최근에 올라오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일부 종목들, 삼화네트웍스, 그 다음에 뭐 뉴, 그 다음에 에이스토리 이런 종목들도 지금 현재 그 재무구조만 보면은 딱히 이제 손이 못 가죠. 지금 현재 재무구조를 보면서 손이 못 가지만 모멘텀 플레이로 내년 그림을 보고 이제 지금 들어가는 건데, 충분히 주가들이 내년 그림에서 좋아질 수 있는 그림 때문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고, 그래서 아마 뭐 그냥 편안하게 재무구조 보고 난 편안한 거 사겠다 그러면 SBS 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좀 리스크가 별로 적은 거죠. 왜냐하면 딴 종목들은 물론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뭐 상승폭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급등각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적자 기업이 급등가가 더 나올 수 있어요. 뭐 왜냐하면 turnaround 대규모로 되기 때문에 그러한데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좀 편안하게 가겠다 그러시면 SBS 정도도 아직은 좀 멀었고요. 2배 정도 올랐는데 많이 올랐다? 뭐 글쎄요. 2차 전지 오른 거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컨텐츠가 뭐 10배 오르겠다 그건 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지금 SBS가 PER이 뭐 7배 이 정도 수준이면 크게 걱정 없이 좀 매매를 해도 조금 상승률에 비해서는 뭐 다른 종목들이 더 급등할 수는 있겠지만 조금은 안정적인 뭐 이슈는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용이는 어때, 용이?
어디요?
용.
용?
스튜디오 드래곤.
아, 드래곤.
<laughs> 용 스튜디오, 네.
스튜디오 드래곤은 아까 제가 설명드릴 때 뭐 스튜디오 드래곤도 같이 봐야 되겠지만 넷플릭스와 장기 공급 계약을 하지 않은 종목으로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리면서 뉴나 삼화 네트워크스나 에이스토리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렇죠.
신규의 여지가 좀 있는,
근데 신규 여지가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계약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국내 드라마 같은 경우는 한 60에서 70% 정도를 제작비를 초반에 받고 나머지 20, 30%를 이제 제작사가 직접적으로 조달하면서 만들어가는 구조인데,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 좀 더 많이 준다고 해가지고 한 80% 뭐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좀 더 많이 주는 거죠.
음, 음,
근데 지금 분위기에서 과연 한국 드라마 컨텐츠를 확보하기 위해서 들어올 때 80%만 줄까요? 저는 90%, 100% 다 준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신규로 계약하는 드라마 제작사, 그리고 아니면 뭐 디즈니나 HBO나 애플 TV 플러스가 들어오는 오리지널 드라마를 제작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자금들은 거의 90% 이상 제작비를 대주면서까지 드라마를 판권을 확보하려고 들어온다 봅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그 넷플릭스와 관련된 장기 공급 계약을 안 하는 회사들이 지금은 추가적인 계약에서 굉장히 유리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럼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기존에 계약이 되어 있는 회사라는 건가요?
그렇죠. 예. 넷플릭스하고 중장기 계약을 이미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다소 좀 전체적인 흐름에서 좀 무겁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뭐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근데 상대적으로 무겁기도 하고 계약이 어느 정도 바인딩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다만 그 외의 제작사들은 스튜디오 드래곤하고는 이미 제작이 어느 정도 바인딩이 돼 있기 때문에 추가 제작하기에는 역량이 이제 그 끌어당기기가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더 작품 라인업을 늘린다는 게 좀 어려울 거니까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다른 제작사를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기존에 그 계약이 안 돼 있는 근데 굉장히 대작 라인업을 충분히 많이 갖고 있는 드라마 제작사를 찾다 보면 결국은 작가 라인이라든지 그다음에 제작의 역량이 충분히 있는 쪽을 찾으면 결국은 에이스트리, 그다음에 뉴, 삼화 네트워크 이런 애들이 굉장히 좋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종목들로 아마 접근을 할 것이다. 근데 기존의 그 조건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가는데 이런 종목들은 또 시가총액도 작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한번 계약이 터지면 주가 움직임은 상당히 좀 탄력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콘텐츠 업종에 대해서 조금 질문을 더 드렸고요. 근데 엔터사는 사실은 거의 키 맞추기를 많이 해요.
네.
그죠? 지난번에 워낙 사실 SM이 지분 얘기 없을 때도 시총이 못 올라왔었는데 지분 얘기하면서 1조 6천억이에요. YG도 그래서 뒤처진 것 같더니만 1조 1천억까지 올라오고 개인의 선호에 따라 좀 달라요. 그죠? 본인이 좋아하는 그룹이 있고 이러면 다른데 시총순으로 얘기하면 하이브, SM, JYP, 그 다음에 YG엔터 이렇게 4사예요. 4사인데, 네. 다 좋다고 하셨고, 네. 개인적인 선호를 반영해서 두 개만 압축해 볼까요?
글쎄요, 뭐 하이브는 뭐 BTS가 있으니까 그냥 가는 것 같아요. 뭐 그리고 가장 대장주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이번 피날레가 끝나면 이제 뭐 군 복무 관련된 이슈가 아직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이번 하이브에 관련된 그 BTS에 대한 피크가 또 언제 올지 이런 부분 사실 좀 고민을 해야 되지만, 근데 당장 어쨌든 모멘텀이 가장 큰 것은 BTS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프라인 콘서트가 이제 본격화되는 것이 BTS가 가장 뭐 확실하고, 그 다음에 돈을 버는 것은 결국 BTS가 결국 확실하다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BTS가 갖고 있는 그 하이브의 위버스에 대한 부분들이 뭐 저스틴 비버라든지 미국의 주요한 아티스트들이 이미 하이브에 들어와 있잖아요.
아리아나 그란데, 뭐,
그러니까 그쪽에 그 위버스에 입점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단지 BTS뿐만 아니라 글로벌 그 재개가 됐을 때는 그런 글로벌 아티스트들이 이제 하이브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이브가 결국 가장 좋은 그림이 이제 그려진다는 것은 가장 명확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누가 좀 팬들이 대신 가주면 안 되나, 군대?
글쎄요, <laughs> 예, 뭐 그건 실적법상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럼 대박일 텐데. <laughs> 아니, 불가능한 거죠. 네.
여하튼 이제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가장 확실하게 지금 보이는 것은 하이브가 확실해요.
음, 음, 예,
확실하고, 블랙핑크의 지금 인기를 본다면 이제 블랙핑크 소속사가 그래도 이제 BTS를 잇는 뭐 여자 그룹 중에서 가장 globally 명확한 그 그룹이 아닌가.
예, 그렇죠. 네,
블랙핑크 쪽이 좀 그러한 모습이고요.
네,
JYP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니쥬 같은 경우도 일본에서 굉장히 대단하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고, 또 걸그룹 중에 별로 실패를 안 해봤던 기업이잖아요, JYP가.
음, 음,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엔터사 중에 그래도 가장 따박따박 실적을 굉장히 서프라이즈하게 냈던 회사가 그래도 JYP입니다.
네, 그렇죠.
예.
있지도 있고, 네,
예, 그래서 그런 건데, 사실 SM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주주 지분 관련된 이슈가 생기면서 기존에 이제 이수만 회장의 리스크가 상당히 있었어요.
음,
왜냐하면 이수만 회장 리스크가 뭐였냐면, 어쨌든 실적이 굉장히 좋을 거로 예상됐는데 실적 당일날 완전 뒤통수 치는 실적이 많이 나왔거든요.
음, 뭐 자회사하고 좀 연관이 있고, 맞아요.
예, 자회사 여러 가지 노이즈 때문에 그런 것을 뭐 비용 처리, 경비 처리하면서 뭐 적자 처리를 하면서 대규모로 그냥 쳐버리고 이러니까 당일날 그냥 어닝 쇼크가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수만 회장이 오히려 뭐 지분을 판다 그러니까 이게 호재로 작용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SM도 결국 아까 말씀드렸지만 콘서트에 굉장히 특화된 회사입니다.
음,
아마 JYP나 다른 회사들보다는 아마 globally 콘서트를 제일 잘하는 회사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콘서트가 재개될 때는 또 나름 라인업이 상당히 좀 잘 이렇게 짜여진 회사이기 때문에 SM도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결국은 이제 엎치락 뒤치락 어떤 것이 굉장히 뭐 좋다라고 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요.
맞아요. 네,
아마 기획사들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그림에서 갈 것 같고, YG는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제 빅뱅이 사실은 조금은 이제 쪼그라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라인업이 좀 애매하긴 한데 뭐 어쨌든 그래도 기획사들이 서로 키 맞추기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